안녕하세요, 치즈두부입니다. 요즘 좀비고 열일하죠? 서바이벌 서커스, 할로윈, 소울메이트, 다가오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까지. 심지어 칠 주년은 엘프고처럼 땡땡고로 한다는데 전 가끔 이런 좀비고를 플레이하면 내가 좀비 게임을 하고 있는 건가 아니면은 이세계물 게임을 하고 있는 건가. 그럼에도 좀비고도 좀비 아포칼립스 세계관이다 보니 당연히 사상자가 있기 마련인데요. 오늘은 엑스트라 캐릭터를 제외하고 좀비화가 되었거나 사망이 확실한 캐릭터, 그리고 죽음이나 좀비화가 유력한 캐릭터까지 알아보는 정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시작은 좀비화가 확실하며 사망도 유력한 사무엘과 정동석입니다. 정동석에게 이야기를 들은 에피원 주연지들이 교장실에 도착하자 사무엘은 대충 너네를 맡겠다며 자신의 팔에 좀비 주사를 투여하며 좀비화가 되는데요. 정동석 또한 어린 나이에 살아남기 위해 샘플 바이러스를 투여하며 좀비화가 되었습니다. 이후 에피소드 쓰리에서 사무엘은 두들겨 맞다가 정동석의 막타와 함께 떨어지게 됩니다. 사무엘은 이미 두 번 이상의 싸움과 정동석은 부상의 추락사고 어쩌면 마지막 일격이었을 텐데 과연 만신창이 몸이 된 둘은 이 추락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아무리 재생 능력이 뛰어나다지만 정상인 나도 옥상에서 떨어지면 깨꼬닥하는데 하여튼 좀비화는 확실하며 낙사로 죽음이 유력한 사무엘과 정동석입니다. 도서실에 숨어있던 하린은 우렌과 김건우 일행에 합류해서 도서실 뒷문까지 탈출하는데요. 하지만 켄타로와 스트로잉을 만나면서 켄타로의 협박으로 강제적으로 자가투여를 한 하린은 결국 좀비화가 됩니다. 이후 히어로즈를 만나서 도움을 그냥 개처맞습니다. 작중엔 하린문을 쓰러뜨렸다고 나오기에 명확한 죽음도 아니고 이후 스트로잉들이 추출한 것이 죽음을 의미하는지 아니면 숨겨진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하린은 확실하게 좀비화가 됐습니다. 그렇다면 같이 있던 김건우와 우렌은 어찌 되었을까요? 김건우는 오드리가 대신 좀비화가 되며 입속에서 나오는데 이게 실신을 한 건지 죽은 건지 알 수는 없었습니다. 우렌 또한 이 셋 중에서 유일하게 행방불명이 됐고요. 하지만 여기 확실하게 죽음을 보여준 캐릭터가 존재합니다. 그것도 여러 번. 바로 선임연구원 닥터구입니다. 에피소드 투에서 주연지를 뒤따라 엘리베이터에 탑승한 구달수는 의미심장한 말들을 하며 직접 해내겠다 선언한 뒤 스스로에게 좀비 주사를 투여합니다. 그리고 신체가 어마무시하게 발달되며 사자후 엠블럼은 세 개는 따뜻한 포효를 하는데요. 그리고 바로 끔찍하게 압살을 당하게 됩니다. 무려 진격의 좀비에서 대사를 포함한 십칠 초만 출연했으며 오히려 픽셀 드라마의 앞부분이 출연한 시간이 더 많은 확실하게 압사당한 구달수, 아니 닥터구였습니다.
아포칼립스 트레이닝 센터에서 좀비를 저지하던 일행은 경보기 때문에 좀비가 더 몰려드는 것을 막기 위해 경보기를 부수러 갑니다. 그리고 양앤이는 여기 남아 버티고 이세빈은 삼 분 내로 모든 경보기를 부수고 온다고 합니다. 역시 삼 분의 민족답게 이세빈은 양앤이에게 서로에게 신호를 보낼 테니 위험해지면 오지 말라고 도망치라 약속합니다. 그리고 이세빈이 모든 경보기를 부수고 돌아올 때쯤 양앤이가 신호를 보냈는데 결국 양앤이를 구하기 위해 돌진충이 된 이세빈은 다음 히어로즈에서 양앤이와 함께 치어리더 좀비, 검도 좀비가 되어 트레이닝 센터를 돌아다닙니다. 여기서 이미 좀비화는 확정이며 만일 여러분이 게임을 하면서 이들을 죽였다면 아마 죽었겠죠? 히어로즈에 나온 양양궁은 홍산아에게 의미심장한 말을 남기지만 그 말을 하는 사람이 누군지도 모르는 홍산아에게 빡친 양양궁이 스스로에게 좀비 바이러스를 투여하며 교실동 테라스에서 싸우게 됩니다. 그리고 피티에스디로 바로 홍산아에게 청새치를 맞고 추락하게 됩니다. 이하나의 혼잣말로 임현지에게 실험체라 말한 것을 듣게 된 윤슬은 발을 내디딘 곳에서 나무 소리가 나 이하나가 윤슬이 있음을 깨닫고 윤슬을 실험체로 사용합니다. 결국 윤슬은 좀비화가 되며 연구실 이곳저곳을 개박살내고 다닙니다. 사이키클럽에 피해있던 맥스, 오세진 외 일행 중 맥스는 갑자기 턴테이블로 뛰어들어 노래를 키고 좀비들을 춤추게 만들겠다면서 말도 안 되는 이 작전이 먹힙니다. 씨발 말이 안 되는데? 안전해진 사이키클럽을 뒤로 켄타로가 대기샷을 준비 중이었습니다. 당연히 맥스는 좀비화가 되었고 좀비화된 과정은 없지만 에피소드 삼 이 라운드 마지막에선 턴테이블의 폭발과 함께 쓰러지는데 해당 스테이지 비지엠엔 어썸피스가 묘비명으로 쓰이는
Requiescat in peace.
즉 알아이피를 설명란에 썼고 맥스가 죽었냐는 질문에 이천십팔 년 간담회에서는 맥스의 죽음을 확정짓지 않고 기대하며 지켜봐달라는 답변이 나왔습니다. 같이 있던 오세진, 조인규 또한 좀비화됐을 가능성은 있습니다. 불새 언덕에서 강화 좀비를 일방적으로 패던 건강이와 주의원. 하지만 좀비 제어 장치가 풀리면서 강화 좀비가 연구원을 물고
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
장대한마저 물려는 좀비로부터 그를 지키려다 주의원이 대신 물리며 정신을 잃고 쓰러지게 됩니다. 결국 주의원, 선우나나, 건강이, 장대한은 보건실로 향하지만 뮤턴트 봉기 때문에 시간이 지체되며 주의원은 좀비화가 됐고 그렇게 육상부장 좀비가 건강이를 덮치면서 막을 내리는데 후 일이 어찌 되었는지 아직 공개되진 않았지만 장대한, 선우나나, 건강이 각각 좀비화된 스킨이 존재하는 것을 보아 사무엘을 놓치고 돌아가는 남동진 일행을 막으며 등장한 우연과 신가희는 스스로 좀비 주사를 투여한 후 좀비화합니다. 다시는 그분의 힘을 의심하지 못하게 교육시켜주 반대로 참교육당합니다. 수고했어요 형.
논다 또한 좀비화 됐는데 히어로즈에서도 지난 계기의 실패의 책임으로 히어로즈에서도 지난 기계의 실패의 책임으로 스스로 좀비화하며 히어로즈를 막아섭니다. 그리고 바로 쓰러진 후 스토링에게 추출하면서 이야기는 끝납니다. 문평은 아트홀에서 자신의 목소리가 편집되어 무대가 안전하다는 어그로를 받기 위해 무대로 찾아가 언데드 마스크를 저지합니다. 하지만 스토링들이 연구부 학생들을 포위했고 문평은 자신이 잘하는 무대 장치를 이용해 아이들을 지하로 떨어뜨리고 무대 위에서 최후를 맞이합니다. 이하나가 좀비가 됐다는 이야기가 나온 것은 없으나 그녀와 같은 모습을 한 좀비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 좀비가 이하나가 맞냐는 의문이 나왔고 한때 여성 캐릭터 일러스트 도트 리뉴얼 이후 좀비도 이하나와 똑같이 리뉴얼되면서 이하나의 좀비화된 모습이 유력해졌습니다. 경비 삼 대장 역시 좀비화한 이야기는 없지만 에피소드 일에서 각각 좀비화된 모습이 있고 에피소드 쓰리에서도 한 번 더 등장하며 좀비화된 모습이 확실하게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일의 시작이었던 백설현입니다. 작중 병 때문에 침대 축구만 시전하던 그녀는 치료 중 소녀 좀비의 난동으로 치료 시스템이 망가졌는지 좀비 바이러스가 그녀에게 투입됩니다. 좀비 바이러스가 그녀에게 투입됩니다. 결국 좀비화가 되어버렸고 에피소드 투에서 구달수를 죽이며 등장한 위치트롤로지는 이후 학생들에게 최후를 맞이했다 나오며 그녀는 좀비화와 죽음이 명확히 묘사된 몇 안 되는 캐릭터입니다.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느꼈습니다. 대부분 캐릭터가 좀비화까지는 확실하게 나온다 하지만 그 좀비가 쓰러진 후 크게 죽은 건지 아니면 그냥 실신한 건지 정확히 나오질 않습니다. 심지어 간담회에선 기대해달라고 하는 것을 보아 에이 설마 사실 모기들이 뽑아낸 건 좀비 바이러스고 크게 빠진 이들은 몸이 만신창이지만 강한 재생능력으로 살아남고 잘 먹고 잘 치료받고 행복하게 다시 건강해졌다. 끝. 에이 설마 이런 이야기로 엔딩을 끝내겠어요, 썬퓨스가? 물론 불새코어와 강한 재생력으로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하여튼 의외로 엑스트라 캐릭터를 제외하고 죽은 캐릭터가 이렇게 적다는 걸 보니 한편으론 아쉬우면서 찝찝하네요. 자, 오늘은 좀비고에서 좀비화되거나 죽은 캐릭터를 알아보았습니다. 생사 여부가 이렇게 다들 불확실해서 나중에 떡밥 회수 다 해주겠죠? 이번 정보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정보, 스토리, 약편집을 접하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아시겠죠? <laughs> 빠이요!